충청북도는 19일 저출산 위기 극복을 위해 영동군 심천면 소재 영동 9남매 가구가 살게 될 새집을 짓고 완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완공식에는 김영환 도지사, 정영철 영동군수, 신현광 영동군의회 의장, 진상화 충북개발공사 사장, 이형진 초록우산 충북본부장, 이성남 충북주거복지협동조합 이사장 등 관계자 및 후원사 등 50여 명이 참석해 구남매가 희망찬 꿈을 꿀 수 있는 새로운 보금자리 마련을 축하했습니다. 이번 다자녀 주거 개선 사업은 전년도 전국 광역자치단체 중 유일하게 출산율이 증가한 충청북도의 핵심 정책 사업의 일환으로 저출산 위기 극복을 위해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열악한 주거 환경에서 생활하는 영동 9남매 가정을 선정해 충북개발공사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충북주거복지협동조합과 협력해 금년 5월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저출산 위기 극복 취지에 공감한 다수 기업의 십시일반 지원 및 국민들의 성금과 단절리 마을분들 간 새 집터 토지 교환 등 주민들의 전폭적인 응원과 협조하에 새 집을 마련했습니다. 김영환 지사는 다자녀 가구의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충북도가 저출산 위기 극복 의지를 북돋을 수 있는 좋은 사례로 뜻깊게 생각한다 며 앞으로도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 충북이 대한민국 중심에서 저출산 위기 극복의 선봉이 될 것이다 고 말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원종성입니다.